지금은 쉴 때입니다. 방글방글 웃고 있는 아기를 보고도 마음이 밝아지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식구들 얼굴을 마주보고도 살짝 웃어주지 못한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을 비추는 아침 햇살이 눈부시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오랜만에 걸려온 친구의 전화를 받고 바쁘다는 말만 하고 끊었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아침과 저녁이 같고 맑은 날과 비오는 날도 같고 산이나 바다에서 똑같은 느낌을 받는다면 지금은 쉴 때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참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일 한 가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쉬는 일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이 쉴 때인가요? 예, 본인 스스로가. <laughs> 그 여러분에게 쉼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 영국의 시인 윌리엄 데이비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늘 염려에 가득 차서 잠시 멈춰서서 그 주위를 두려, 그러니까 돌아볼 그런 여유가 없다라면은 그 인생은 참 슬픈 인생일 것입니다. 한낮에 하늘 한번 바라볼 여유가 없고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볼 여유가 없다면 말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하늘을 바라보지요. 밤하늘을 바라보고 살지요. 라고 대답을 하면서도 하루를 정리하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내가 오늘 하늘을 쳐다봤던가 밤하늘을 쳐다봤던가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정말 하늘을 한 번도 못 보고 산 날이 많이 있어요. 밤하늘의 별을 못 보고 피곤하니까 자자 불을 끄고 자는 일들이 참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박기영 씨는 자신의 수필 하루에 한 번은 하늘을 보며 라는 그런 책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피아노를 가르칠 때마다 공통적으로 발견하게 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음표는 한 박자씩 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체크를 하는데 쉼표는 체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무시한다는 거예요. 흔히 음표는 연주 시에 그 음표를 딱 누르면 그 소리로 아, 이게 사분음표구나, 이분음표구나, 어떤 의미의 도구나 솔이구나 미구나 라는 것이 들려오기 때문에 그 음표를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쉼표는 들려오지가 않아요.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래서 뚜렷한 개념을 정리하는 것이 참으로 힘든 것이 쉼표입니다. 그래서 노래하다가 편리에 의해서 적어두는 기호, 아니면 연주자들이 호흡하기에 적당한 곳에 적어놓는 것이, 적어놓은 것이, 어, 적어놓은 것으로 인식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대학에 들어가서 레슨 시간에 너는 어떤 의미로 여기에다 쉼표를 썼지? 라는 교수님의 질문에 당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나는 궁색한 이야기를 늘어놓았고 쉼표도 음표와 마찬가지로 음악이야. 음표를 쓰는 의미만큼 쉼표도 의미 있게 써야 한다는 그 교수님의 설명을 들은 후에 쉼표에 대한 개념을 새로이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쉼은 사치도 게으름도 아닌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누려야 하는 내 삶의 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어떻게 채워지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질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제칠 일에 안식을 취하셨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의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새벽부터 밤까지 정말 주위를 둘러보지 못하고 쉼없이 달려오는 여러분을 향해서, 수고와 염려로 가득 채우고 사는 여러분을 향해서 초청하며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이 일일이 이 팔로 안아주리라. 네, 이게 신대원 다닐 때 요절 암송할 때 외우던 방법인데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에요. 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럼 주님이 일일이 십일 장 이 팔로 이십팔 절 이 팔로 안아주리라. 네, 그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말씀 기억하시면서, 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일일이 이 팔로 안아주시겠구나, 이렇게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수고한다는 스스로 많은 일들을 찾아서 계속해서 피곤에 지친 이들을 일컫는 말로, 그러니까 사서 고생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또 무거운 짐진 자는 타인에 의해서 무거운 짐을 진 채 계속해서 지쳐있는 이들, 그러니까 원하지 않는 환경 속에서 겪는 고생, 그것이 무거운 짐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인간은 원하든 원치 않든 늘 짐을 지고 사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수고라는 단어가 성경에 처음 나타나는 자리가 어디일까요? 창세기 삼 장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상황에서 수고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수고는 죄를 진 인간이 짊어져야 하는 삶의 무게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와에게도 말씀하시죠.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러하게 아무리 인간이 이 수고의 짐을 벗고 싶어도 벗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 인간이 이 수고의 짐을 벗을 수 있었다면, 이 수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면, 이 짐의 무게를 해결할 수 있었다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지 않아도 됐습니다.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데 굳이 하나님이 나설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짐을 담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예언되어진 말씀처럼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질고를, 우리의 슬픔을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셨습니다. 내가 담당해야 될 수고의 짐인데, 내가 짊어져야 될 무거운 짐인데 주님께서 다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상원아, 일어나 함께 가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줄게 라고 말입니다. 중고등부 아이들과 지리산 종주를 할 때 뒤에서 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생겼습니다. 아무리 협박을 하고 달래봐도 아이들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막 헬기 불러달래요. 자기는 헬기 타고 내려간다고. 막 심지어는 나 죽이래. 나 죽여. 근데 그거 어떻게 합니까? 데리고 가야죠. 헬기를 부를 수도 없고. 그래서 가방 줘. 전도사님이 맬게. 한 개 메고 그래 가보자. 그랬더니 이제 옆에 있는 애가 또 퍼진 거예요. 나 죽여. 나 못 가. 헬기 불러줘. 그래 그거 줘봐. 막 가방이 이제 한 개 제 것도 있었죠. 한 개 또 올리면 또 짊어지고. 그래서 이제 가자 가자. 그런데도 못 간다는 거예요. 아무리 협박을 하고 소리를 쳐도 징징대며 못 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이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짐을 짊어지시고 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그만 주저앉아 있고 그만 넘어져 있고 일어나야지. 함께 가야지. 내가 도와줄게. 내가 붙잡아줄게. 이제 가자. 그런데도 징징거리며 주님 힘들어요. 못 가겠어요. 못해요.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짊어지고 있는 짐이 점점 무겁다고 생각되십니까? 주님 너무 힘들어. 견디기가 힘들어요. 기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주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십시오. 근데 주님 앞으로 나오는 일이 또 다른 짐이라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봉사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서 힘들고 지친다라고 하소연합니다. 가끔 그러죠. 목사님은 참 좋겠어요. 왜요? 목사님은 월요일날 쉬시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일주일을 일을 하고, 그러니까 주일에 와서 봉사를 하고 나서 보니까 어? 목사님은 다음날 쉬는 거예요. 나는 안 쉬고. 그래서 목사님 참 좋겠어요. 쉬시니까. 근데 그 이야기를 때마다 참 죄송해요. 왜냐하면 이제 뭐 공장에서 그 다음에 이제 막일을 하는 곳에서 막 그 몇 달씩 일을 해봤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하루를 쉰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거든요. 근데 참 죄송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근데 마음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봉사하는 일이 짐이 되어서 삶의 무게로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그 모습과 다를 게 무엇이 있는가? 과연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드렸던 그 예배와 그 제사와 어떤 구별이 있는가? 주님은 분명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라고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정말 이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이, 또 교사들의 헌신이 무거운 짐을 어깨에 메어주는 일이라면 과연 이 찬양을, 이 예배를, 이 봉사를, 이 헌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오늘 나에게는, 우리에게는, 우리 교회에게는 정말 이 주님의 음성이 어떻게 들려지고 있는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에 다닌다, 아니면 여러 부서에서 내가 봉사를 한다, 내가 종교생활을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어떤 일들을 한다는 의미에 앞서서 인격이신 예수님을 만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은, 더 많이 나아가는 사람은 주님과의 관계가 더 많이 친밀한 거예요. 더 많이 가까운 거예요. 관계가 친밀하면 친밀할수록 이야기하지를 않아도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요. 눈빛만 봐도, 심지어 숨소리만 들어도, 발걸음만 들어도 아, 이 사람의 기분이 어떻구나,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구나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더 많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짐이 아닌 자유를 선물로 주십니다. 그 자유함이 능력이고, 그 자유함이 기쁨이고, 그 자유함이 감사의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을 대접할 일에 분주한 마르다에게 염려가 찾아왔습니다. 근심이 찾아왔습니다. 아, 이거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거 빨리 불을 지펴야 되는데. 급기야는 동생 마리아를 향한 불평이 쏟아져 나옵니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보고만 있겠습니까? 그에게 이야기해서 빨리 나를 좀 도와주라고 말씀하십시오. 심방 가서 이런 일이 생기면요, 참 목사의 입장에서 참 난처해져요. 난 지금 이 집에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심방하고 기도하러 왔는데 갑자기 뭔가를 막, 막 준비하다가 막 티격태격하고 있어요. 그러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빨리 기도하고 나와야 되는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마 예수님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 마리아의 집에, 마르다의 집에 심방을 갔는데 막 뭔가를 준비하다 말고 막 마르다가 화가 난 거예요. 예수님, 저 마르다 옆에 있는 마르다 왜 빨리 일하라고 얘기 안 하세요? 빨리 일 좀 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죠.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구나. 주님이 우리 집에 찾아오셨는데 마르다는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주님을 대접해야 되는 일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이 피곤한데, 내 삶이 어려운데 지금 또 다른 일이 어깨에 짊어진 거예요. 또 다른 일이 문을 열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힘든 거예요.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대접해야 된다는 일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온 것이 입술로는 아 행복해요, 기뻐요, 감사해요, 아 목사님 와주셔서 너무나 좋아요. 근데 이 속 깊은 곳에서는 또 다른 부담과 일과 염려로 나를 짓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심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마리아는 청소가 조금 덜 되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지 못했어도 우리 집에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함께 간 심방대원들이 이야기하죠. 아유, 청소도 안 했어? 청소 좀 하지. 야, 이거 이거 빨리빨리 안방에다 그냥 집어넣고 문 닫아놔. 음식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 아, 냉장고 열고 물이라도 내와. 콜라 있네, 콜라. 콜라 갖고. 근데 그 이야기가 중요하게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 시선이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내가 너무나 만나고 싶었던 주님이 지금 문을 열고 들어오신 거예요. 청소가 조금 못했으면 어때요? 지저분하면 어때요? 음식을 준비하지 못했으면 어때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주님이 문을 열고 들어온 거예요. 이 지저분한 집에, 아무것도 준비 안 된 내 마음 가운데. 그래서 마리아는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그 주님 앞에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은 집인데 마르다는 사람들의 눈이 먼저 의식되어집니다. 자유함보다는 부담이, 염려가 먼저 찾아옵니다. 근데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이 먼저 들어옵니다. 남들의 시선보다는 주님을 만난 기쁨이 모든 시선으로부터의 자유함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이야기들로부터의 자유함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껏 주님을 만나고 마음껏 주님과 울고 웃으면서 그 기쁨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먼저 의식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시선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입니까? 오늘 내가 드리는 헌신이 봉사가 사람을 의식한 행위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만난 기쁨 가운데 고백되어지는 자유의 찬양이요, 기쁨이요, 헌신입니까? 사람을 보지 말고 사람들의 소리에 반응하지 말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을 의식하십시오. 그 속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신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참된 행복이 있습니다. 앞에서 찬양대가 찬양할 때요, 사람들을 의식하면 박수치기도 힘들어. 왜? 사람들이 다 박수치는 거 볼까봐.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의식되니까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앞에서 그러면 이렇게 못 들어요. 근데 그 의식하는 그 눈들을, 그 눈들 가운데 내가 자유해지기 시작하면 마음껏 박수칩니다. 마음껏 손을 높이 찬양하는 거예요. 왜? 내 찬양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는 자꾸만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껏 찬양도 못하고 마음껏 기도도 못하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만히 있으면 만나질까요? 아닙니다. 수고하고 애써야 합니다. 만남을 위한 멈춤이 있어야 합니다. 제 전도사를 처음 하던 해 휴가를 마치고 돌아왔는데 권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기도원 다녀오셨죠? 딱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은성수도원에 일일 갔다 왔거든요. 하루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게 얘기했죠. 어, 예, 제 기도원 갔다 왔죠. 근데 사실 그때 기도원에 갔던 것은 이렇게 전임을 처음 하는 그런 시간이었기 때문에 아, 가야 되는가 보다. 또 교인들이 물어보면 또 기도원 갔다 왔다고 해야지. 휴가 때 맨날 놀기만 했다고 하면 <laughs> 할 말도 없고, 이제 그런 마음의 부담 가운데 갔다 온 거예요. 어떤 형식적으로 갔다 온 거죠. 그 다음부터 휴가를 하면 어떻게 놀러 갈까 계획 세우기 바빴던 저니까. 예.
근데 어느 날인가 휴가를 마치고 돌아왔는데 너무나 지쳐있는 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 이거는 아닌데. 휴가가 내 삶을 지치게 한다면 이거는 뭔가 잘못된 건데. 그래서 지금까지 휴가를 다 뒤로하고 온전히 자연 속에 나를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이 지으신 그 세계 속에 나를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평상시에 듣지 못했던 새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평상시에 맡지 못했던 흙냄새가 막 맡아지는 거예요. 풀냄새가 맡아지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멈춰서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 하나씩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일만 보였는데 분명히 목사이기 때문에 분명히 교회 일을 하고 있고 설교를 준비하고 있고 예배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는데 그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휴가를 마치고 집에 왔더니 어우, 막 힘이 솟는 거예요. 어디 보약을 먹고 온 것도 아닌데 그냥 행복한 거예요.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의 결단이 생기는 거예요. 텐트 하나 달랑 가지고 내려간 시간인데 너무나 많은 것들을 얻고 새 힘이 충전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옆을 돌아보지 못하고 달리던 길에서 멈춰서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권사님께서 어린 전도사에게 기도원에 다녀오셨습니까? 전임 전도사 처음 사역하는 그 정신없이 그 사역하고 있는 그 전도사에게 기도원 다녀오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 이유가 있었구나. 아, 내가 멈추지 못하고 나를 보지 못하고 달려가던 그 모습, 그 모습을 돌아보라는 말씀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약속하는 쉼은 단순한 활동의 중지만이 아닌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서의 쉼은 다음 단계 행동을 위한 멈춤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고 나면 새로운 창조를 위한 새 힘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목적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은 단순히 멈춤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요 사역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일도 그렇습니다. 많은 봉사들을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이 모든 봉사는 그냥 고된 노동일 뿐이에요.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는 헌신은 불평의 씨앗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지금 나의 모습이 그렇다면 우리는 잠시 멈춰설 수 있어야 합니다. 잠시 멈춰서서 새 힘을 공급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창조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일상에서 똑같이 움직이던 생각을, 육신을, 하루의 스케줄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목사님 너무 바빠요. 짜여진 스케줄이 너무 많아요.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어요. 아니요. 내야 됩니다. 멈춰야 됩니다. 멈춤 그 자체가 새로운 창조의 사역이기 때문에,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움이, 훈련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멈추고 주님께 나아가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습관이 되지 않았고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멈추는 것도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특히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들 세대는 그래요. 잠시 잠깐 나가서 이렇게 쉬었다 옵시다 하면서 차를 끌고 쭉 들판에 나가잖아요. 그러면 어디론가 사라지셨어. 어디 가셨나 보면은 저쪽 가서 쑥 뜯고 있어. 저쪽 가서 냉이 캐고 있어. 쉬러 갔는데, 바람 쐬러 갔는데 냉이를 캐면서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작년 같아도 한 봉다리는 캤는데 아이고 허리야. 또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쉼이라는 것이 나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수고하고 애쓰며 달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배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배움, 어떤 훈련, 멈춤에 대한 훈련 말입니다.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우리 앞에서 이렇게 찬양하면서 기도하다가 우리 지금부터 우리 같이 묵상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조용히 묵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세요? 처음에 이렇게 주여 기도하다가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그러니까 목소리의 톤이 높았다가 작아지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멈추자고 얘기했는데 이 톤이 작아졌을 뿐 나는 뭔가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멈춘 거예요. 그러니까 침묵으로 기도합시다 그러면은 소리 내던 것을 이제 소리를 딱 닫아요. 그리고 이 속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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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속에서 뭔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침묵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내 말을 멈추는 것이고 내 입술을 멈추는 거예요. 내 생각을 멈추는 거예요. 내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의 생각을 보는 거예요.
내 의지를 멈추고 하나님의 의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침묵은 거룩한 시간입니다. 침묵은 내 소리가 아닌 주님의 소리를 듣는 시간입니다. 내가 멈출 때에 그 멈춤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살림출판사에서 나온 행복한 멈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저자는 우리가 하루에 단 삼 분만이라도 멈추어서 행복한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어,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너무나 놀랍게 변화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러분은 우리 대양교회가 할 수 있는 사역의 범위가 어디까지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가 대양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사역의 범위가 어디까지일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흔히들 교회가 커야, 사람이 많아야 우리는 많은 일들을 생각할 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크고 사람이 많아야 또 교회의 재정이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들의 생각이 맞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워싱턴에 있는 구세주의 교회인데 이 교회는 천 명 미만의 교회예요. 근데 교인들을 다 모아놔도 천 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교회가 감당하는 사역을 보면 카페와 서점 사역을 하고 있고 저임금, 저임금 가족을 위한 주택 보급 사역을 위해서 삼백오십 세대가 입주한 아파트를 운영합니다. 직업 및 직장 알선 사역을 통해서 매년 천 명을 훈련시키고 저소득 가족들을 위한 진료 사역을 감당합니다. 노숙자 병원 사역을 하고 방과 후 아동지도 사역, 유아 타가 사역, 노인 사역, 알코올 및 마약 중독 치료 사역을 감당합니다. 이 교회는 교인 숫자가 많지는 않지만 미국 내에서 매우 영향력이 있는 교회고 정말 교회의 사회봉사의 모델 교회로 연구 대상이 되고 있는 그런 교회이기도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봉사자들 모두가 이 봉사의 일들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해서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 모든 일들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궁금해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는 매일 한 시간의 기도와 한 달에 한 번씩 방문하는 데이스프링스에서 우리가 필요한 새 힘을 공급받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는 거예요. 궁금하잖아요. 데이스프링스가 또 영어이기도 하고 무슨 뜻인가 싶어서 도대체 데이스프링스가 뭡니까? 라고, 무엇하는 곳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침묵수양관이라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내 말을 멈추고 내 생각을 멈추고 내 의지를 멈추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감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아무리 힘들고 지쳐도 한 달에 한 번 그곳에 가서 엎드려 기도하면은, 주님을 바라보면은, 주님께 나아가면은 주님의 손이 그들을 다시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 일으켜 주시는 새 힘을 가지고 또 한 달을 살아내고 또 주시는 힘을 가지고 또 한 달을 살아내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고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휴가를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 아직 계획 중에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번 여름 휴가를 통해서, 여름 시간을 통해서 지쳐있던 육신도 회복되어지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만나서 주님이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 속에서 휴가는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하루에 한 시간만이라도, 아니면 한 달에 한 시간만이라도 나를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멈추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거룩의 시간을, 구별의 시간을 만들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여러분의 정말 신앙의 모습은 지금보다도 더 한 단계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더 친밀한 복된 모습으로 정말 성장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